원리 영상 날아라 비행기. 내가 좀 더 날아가는 데 유리한 비행기를 만들어줄게. 짜잔! 우와, 동글동글 동그랗게 생겼네. 맞아, 이 비행기는 동그란 모양이 특징인 링 비행기야. 링 비행기의 동그란 모양의 날개는 공기가 잘 흐를 수 있게 해줘. 그래서 하늘을 날게 하는 힘인 양력을 유지하는 데 더 쉽지. 이렇게 하늘을 날 수 있게 하는 힘을 양력이라고 해. 아하, 공기가 잘 흐를수록 하늘을 나는 힘을 유지하는 데 더 쉽구나. 그렇지. 우리 같이 링 비행기를 날려볼까?